건강하고 행복한 수호씨의 오늘 세 번째 영상도 역시나 신나는 소식 한껏 준비를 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벌써 영웅님의 이 웅산타, 네, 산타클로스 이야기 신나게 보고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돌려본다라는 <laughs> 소문이 지금 각종 커뮤니티를 통해 공식 팬카페만 찾아봐도 그 글을 수없이 볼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뭔가 굉장히 오랜만에 얼굴을 비춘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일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영웅님이 최근 들어서 정말 바쁘게 활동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도 굉장히 오랜만에 영웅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죠? 그래서인지 기사에서도요, 이렇게 대서특필이 되었습니다. 자, 김희재님의 이 깜짝 놀랄 비하인드 증언은 제가 앞선 영상에 올려놨으니 혹시 시청 못하신 분들은 한 번씩 꼭 시청하시길 바라고요. 신나는 영웅님의 웅산타 스타뉴스에서 올라온 이야기를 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한 연말이 되시길. 자, 드디어 이 웅산타에 대한 이야기가 공개가 됐어요. 아마 소속사에서 굉장히 비밀리에 준비했던 이벤트 같은데, 사실 뭐 이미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 트위터를 통해서 각종 영상과 이야기가 엄청나게 번져나갔었던 에피소드 편이기도 합니다. 자, 근데 기사 내용을 살펴보면 알다, 알다시피 따뜻한 연말이 되시길 임영웅 홍대 뜬 훈훈 비주얼 산타라고 되어 있습니다. 미션 자체가 이렇게 기사에 나와 있듯이 시민들에게 선물 나눠주기라고 되어 있어요. 실제적으로 영웅님이 많은 시민분들에게 선물을 나눠주기 시작하죠. 제가 말씀드렸던 연트럴파크가 딱 정답이 맞았습니다. 이 연트럴파크에 정말 이십 대가 거의 대다수거든요. 삼십 대 이상도 잘 안 다니는 곳이 이 연트럴파크인데, 이곳에 거주하시는 분들을 제외하고는 대다수가 대학생들이 오고 가는 그런 거리이기도 합니다. 이곳을 선택한 것도 너무나 남달랐던 게, 사실 동묘 같은 곳은 시니어 세대분들이 많이 방문하시는 곳이다 보니까 영님이 가면 어떨까요? 저번 동묘시장 때 봐서 알겠지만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몰리지 않습니까? 아마 방송 촬영 특성도 있을 것이고, 요번에는 크리스마스 선물을 나눠줘야 하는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몰리면 이게 진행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지 않습니까?
아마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시니어 세대분들보단 덜 알아볼 것 같은 젊은 이십 대들이 많은 현장을 방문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곳에 가서 영웅님이 이제 산타 복장을 하고 선물을 나눠주는데 실상은 어땠죠? 맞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막 어린아이들이 임영웅이다 이러면서 막 쫓아다니면서 사진 찍어주세요 막 난리가 났죠? 그래서 영웅님이 첫 마디부터 뭐라 했습니까? 야, 왜 이렇게 빨리 알아봐? 라고 했죠. 그래서 나중에 선글라스를 끼고 이제 선물을 나눠주기 시작하는데, 이게 참 제가 보면서 놀라웠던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닌 것이, 이 첫 번째로는 영웅님이 누군 줄 딱 알았을 때 딱 임영웅이다 라는 걸 이 대중들이 이렇게 알게 됐을 때 그 반응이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왜냐면 그냥 이름만 들어봤거나 그냥 아, 임영웅이구나 이러고 마는 정도일 줄 알았는데, 와, 반응이 막 난리가 나죠. 그만큼 엠지들에게도 임영웅이란 가수의 이 이름이 엄청나게 널리 널리 알려져 있구나, 들으면 깜짝 놀라는구나 라는 걸 많이 볼 수 있었고, 특히나 뭐 이 중에서 이렇게 어머님 아버님은 영웅님 알아보자마자 막 너무 반가워서 막 사진 찍고 막 어쩔 줄 몰라 하셨죠. 그런데 그 못지않게 젊은 엠지세대들, 남자고 여자고 할 것 없이 임영웅이라고요? 진짜 임영웅이다! 이러면서 막 놀라는 그 모습이, 아, 정말 우리 히어로가 슈퍼스타가 됐구나. 생각해보시면 지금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이 트롯 가수들 중에서 이렇게 연트럴파크에 가서 얼굴을 드러내고 가수 누굽니다 라고 했을 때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사람 흔할까요? 전 흔치 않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인기도 여부를 떠나서 영웅님의 경우는 이제 트롯 가수로만 활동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특정 장르가 아니란 이야기예요. 아무래도 트롯은 엠지세대보다 시니어 세대분들이 많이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린 나이대에 이십 대가 많은 현장에 간다라는 건 이 트롯 가수들에게는 상당히 불리할 수밖에 없죠. 예를 들어서 지역 행사라던가 구제시장이라던가 이런 곳에 가게 되면 아이돌들보다 트롯 가수들이 훨씬 많은 분들이 알아볼 겁니다. 연트럴파크가 딱 그 반대의 경우죠. 굉장히 이십 대 아이돌들에게 관심이 많은 나이대의 연령대가 있는 곳인데 그만큼 영웅님이 트롯 가수로 국한지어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국민 가수였기 때문에 이곳에서 이십 대들도 굉장히 많이 알아봤다. 부모님이 좋아하는 분들도 있었지만 개중에는 그냥 임영웅이란 가수를 알아보거나 심지어 굉장히 어린 십 대의 정말 어린 아이들도 영웅님을 보자마자 어? 미스터 트롯! 이라고 바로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아마 그런 아이들의 부모님 세대가 영웅님을 알고 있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야, 어찌됐건 굉장히 놀라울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참 재밌었던 거는 마지막에 이렇게 영웅님과 이 현장에 있었던 분들이 선물을 받기 위해서 장기자랑처럼 막 춤을 추는 그 모습이 나중에 나왔죠? 이 진행하는 유튜버 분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니 영웅씨 어떻게 그런 생각을 다 했어요? 아이디어가 너무 좋았어요 라고 했는데 영웅님이 마지막에 밝혔죠. 이렇게 빨리빨리 선물을 나눠드려야 하는데 그렇게 이벤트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았다. 그래서 선물을 막 퍼주다시피 정말 퍼주다시피 나눠줬는데, 야, 전 여기에서 정말 너무 놀랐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주요 내용이라 할 수 있겠는데 정말 너무 놀라웠던 것이 영웅님이 나눠준 선물들 있잖아요. 이 선물 받을 때 사람들 반응이 어땠습니까? 물론 선물 받는다라는 그 의미 자체에 기뻐서 신나하시는 분들이 많았을 겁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요, 영웅님이 나눠준 이 선물들이 있잖아요. 받는 엠지세대들이 기겁한 이유가 있습니다. 대부분 반응이 어땠죠? 진짜요? 이걸 준다고요? 왜요? 요즘에는요, 특히 요즘 엠지세대들은요, 제가 앞선 영상에서 대한민국 사람들이 공짜 좋아한다고 했는데 요즘 엠지들은 그렇지도 않다고 합니다. 그만큼 공짜로 준다 그러면 오히려 의심을 하고 보죠. 왜냐면 세상이 공짜인 게 요즘엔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선물을 받으면서도 시민들이 어땠죠? 진짜 주는 거예요? 왜 주는 거예요? 막 이런 반응 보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공짜로 주는 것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자, 영님이 줬던 선물들을 제가 쭉 나열해 볼게요. 첫 번째로 줬던 것이 바로 이 에어팟 프로. 이게 뭔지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쉽게 말해서 무선 이어폰입니다. 소시처럼 이 엠지세대들은 아무래도 애플이라는 브랜드의 핸드폰을 많이 쓰거든요. 아마 우리 소천사님들은 삼성 갤럭시를 많이 쓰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엠지들은 대다수가 애플이라는 미국 브랜드의 핸드폰을 쓰기 때문에 그 애플의 이어폰, 이 에어팟이라고 하는 이어폰이 제일 저렴한 게 이십만 원 초반대고요. 보통 삼십만 원에 육박합니다. 엄청 비싸죠? 이 조그맣게 콩나물처럼 생긴 이 이어폰이 이삼십만 원짜리예요. 그런데 이거를 영님이 몇 개씩이나 나눠줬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애플하고 같은 회사의 스마트워치. 스마트워치 아시죠? 시계처럼 생겼는데 핸드폰하고 연동이 되는, 요즘엔 뭐 갤럭시 많이 쓰시니까 갤럭시 워치가 또 따로 있는 걸로 아는데, 야, 이 애플워치 보이세요? 가격대? 역시나 이십만 원에서 삼사십만 원대 정도 합니다. 지금 이런 가격대의 선물, 엠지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핸드폰 주변 기기들인데 이게 지금 너무 비싸잖아요. 애플워치가 몇십만 원 하죠. 이어폰도 몇십만 원 하죠. 대부분 대학생들이기 때문에 요즘에 핸드폰도 이백만 원을 훌쩍 넘어가는 세상이다 보니까 핸드폰 하나 쓰기에도 쉽지 않다는 겁니다. 이런 이어폰하고 애플워치가 다 별매품이에요. 별도로 돈을 주고 사야 되는 물건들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그냥 갑자기 처음 보는 산타클로스 복장한 사람이 나타나서 대뜸 주니까 엠지들 반응이 어땠겠습니까? 황당하죠. 아니 이거 정말 주는 거예요? 자, 근데 또 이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두 개가 가장 저렴한 가격대의 선물이었어요. 전 이게 너무 경악스러웠던 게, 그 다음에 게임기라고 줬던 것이 이게 닌텐도, 아마 일본을 오랜 시간 동안 알아오신 분들은 아시는 브랜드일 겁니다. 닌텐도라고 일본의 정말 엄청난 오랜 역사를 가진 게임 회사죠. 소니처럼 전자기기로서 오랜 시간 인기를 받아온 글로벌 기업인데, 이 닌텐도에서 만든 게임기가 있습니다. 이것도 한 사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보이십니까? 야, 근데 이거를 또 줬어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에어팟 프로, 이어폰이나 이 스마트워치나 게임기나 한 개씩 준 게 아닙니다. 아마 방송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영님이 이런 선물들을 여러 번에 걸쳐서 여러 명에게 줍니다. 근데 선물 주는 것도 이게 뭔가 미션이 굉장히 어렵거나 뭐 인터뷰를 많이 딴다거나 아니면 뭐 영웅님을 알아봐야 된다라는 뭐 미션이 있다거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줬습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요. 누가 길거리에 지나가다가 사탕 하나만 그냥 줘도요, 의심하는 세상입니다. 왜냐? 그걸 공짜로 줄 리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요즘 경제 공황에 코로나에 얼마나 힘든 나날들을 온 국민들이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까? 엠지들이, 엠지 세대가 가장 많은 핍박을 받고 있고, 사회 구조적으로 가장 보장받지 못하는 여생을 살아나가야 하는 그 시작점의 세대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젊은 청년들, 이십 대들이 미래가 얼마나 암울하겠습니까? 이런 선물은커녕 앞으로 내가 취업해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고민만으로도 머리가 터질 지경인 세대가 요즘 엠지세대라고 합니다. 그런 엠지세대들에게 이렇게 수십만 원의 선물을 길거리에서 처음 보는 사람이 이 대뜸대뜸 주는데 이거 당연히 놀라지 않을까요? 저 같아도 길 가다가 갑자기 선물 이렇게 주면은 왜요? 라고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가격대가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만 이어폰이 삼십만 원대, 스마트워치도 삼십만 원대, 게임기는 오십만 원대에 육박하는 그런 가격대. 그리고 마지막에 영웅님이 수많은 이 시민분들을 모아두고 남아있는 선물을 쫙 펼쳐놓으면서 이제 장기자랑을 하죠. 영웅님이 먼저 춤을 춰가지고 분위기에 흥을 돋굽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글로벌 스타가 뒤에 댄서도 없고 무대도 아닌 길바닥에서 갑자기 아이돌 댄스를 추겠습니까? 그만큼 정말 뭐랄까요? 아까 제가 앞선 영상에서 한정수 배우의 예를 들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스타병이 없는 겸손함의 이 현 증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어, 내가 어? 슈퍼스타인데, 내가 히어로인데 이러면서 춤 안 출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몸소 나서서 댄스를 보여준 겁니다. 왜냐? 그래야 시민분들이 편안하게 여기 와서 춤추고 선물 받아가고 그래야 유튜브를 촬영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모든 아이디어가 우리 영웅님의 머릿속에서 현장에서 나온 즉흥 아이디어였다. 그래서 유튜버분이 이런 이벤트를 그렇게 많이 촬영했음에도 이런 컨텐츠를 얼마나 수년 동안 해왔겠습니까? 그 유튜버분도 너무 놀라서 아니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해낸 거예요? 라고 말을 하게 된 겁니다. 놀랍죠? 그리고 더 대박이었던 게, 야, 지금 보니까 그 다음에 나온 선물들이 더 대박이에요. 이런 아이패드, 이것도 같은 애플 회사거든요. 이거는 사십만 원대에서부터요. 보이세요? 백칠십만 원대까지 있습니다. 이거 진짜 비싼 기기거든요. 아, 스마트 패드라고 딱 보시면 되는데 핸드폰보다는 크기가 뭐 한 네다섯 배 큽니다. 그래서 들고 다니는 노트북 개념인데 이거 정말 비싸요. 수호씨도 비싸서 못 사는 <laughs> 물건 중에 하나인데, 야, 이거를 현장에서 주어버리고 와, 이거 플스파이브. 수호씨는 게임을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닌텐도 스위치도 잘 알고 있지만 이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이건 이제 닌텐도와 더불어서 일본의 유명한 소니, 소니 아시죠? 소니. 소니 기업에서 만든 세계 최강의 게임기입니다. 이 가격 보이십니까? 최저가 육십만 원대예요. 최저가. 정말 비싸죠? 거의 뭐 컴퓨터 값이라고 할 수 있는 게임기인데, 야, 이걸 또 그냥 나눠주는 선물로. 그리고 현장에서 가장 반응이 좋았던 게 뭐죠? 바로 미국 브랜드 다이슨 회사의 에어랩. 이게 뭐냐면 이렇게 뾰족하게 세로로 생겨서 이 볼륨 펌 할 수 있듯이 머리카락을 말아가지고 한번 싹 드라이 돌리면은 컬이 만들어지는. 그래서 여성분들한테 절대적 지지를 받고 있는데 가격 보이세요? 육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대 합니다. 진짜 비싸죠. 제가 말씀드렸던 게임기, 아이패드, 이거 다음으로 비싼 게 이겁니다. 근데 게임기는 쓰다가 다시 파는 경우도 많고요. 이런 전자기기도 쓰다가 다시 파는 경우가 많은데 내 머리카락에 쓰이는 이 드라이기는 중고에 잘 안 팔아요. 그런데 새 거로만 사야 하다 보니까 이거 가격 보이시죠? 아니, 누가 드라이기를 칠십만 원, 팔십만 원 주고 사겠습니까? 엄청 비싼 거예요. 그런데 이걸 엠지 세대들이 살 수 있겠습니까? 아니, 돈 버는 거 커녕 취업조차도 지금 쉽지 않은데 이거 자기 돈 주고 살 수 있겠어요? 엠지들이? 너무 어렵겠죠? 그런데 이걸 선물로 준다고 하니까 어떻겠습니까? 현장에서 난리 나죠. 그래서 현장에 있었던 수많은 이 엠지세대의 나이대 시민들이 소리를 지른 겁니다. 열광해버린 거죠. 근데 이 선물들의 센스도 센스지만 이 금액대를 보니까 이거 수백만 원어치를 그냥 길바닥에 뿌린 겁니다. 야, 그러니까 그냥 유튜브 영상의 조회수를 뽑기 위해서 그냥 구색만 갖춘 산타클로스 이벤트가 아니었고, 정말 영웅님이 소속사와 이야기를 해서, 이거 누가 준비했겠습니까? 소속사에서 준비했겠죠. 선물을 준비해서 수백만 원어치를 시민분들에게 베푼 거예요. 왜겠습니까? 그만큼 영웅님이 이 홍대에서 정말 힘든 무명 시절과 지금의 성공 신화를 만든 이 순간까지도 홍대에 있다 보니 이 홍대에 있는 대학생들과 엠지들에게 이 추운 연말 연시에 희망과 선물을 주기 위해서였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앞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 엠지들이 정말 쉽지 않은 인생 계획으로 인해서 굉장히 우울하고 굉장히 암울하다고 합니다. 아마 이거는 그냥 길거리에서 또는 지인의 지인을 통해서도 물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요즘 엠지세대에게는 희망이 없다라는 말이 나와요. 그런데 잘 생각해보니 사실 홍대라는 곳이 어떤 곳이죠? 젊음의 메카, 희망의 메카. 한때 홍대는요, 예술인들이 모이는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뭐 지금도 그렇긴 하지만 옛날에가 더 그런 반응들이 많았던 장소죠. 비록 돈은 없는 대학생이지만 꿈과 희망을 가지고 배를 굶을지언정 나는 예술을 하겠다. 그런 곳이 바로 이 홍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아티스트와 많은 가수들이 홍대로 모이는 겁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영웅님도 자신이 정말 서울로 상경하여 가수로서 성공하기 위해 터를 잡은 곳이 이 홍대였던 주 이유 중에 하나죠. 그런데 이 홍대를 빛내야 할 엠지들이 자신의 무명 시절보다 어찌 보면 더 암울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살아간다라는 사실에 우리 영웅님도 물고기 뮤직 소속사의 신정훈 대표님도 많은 부분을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안 그랬다면 굳이 홍대에서 그것도 엠지세대가 많은 연트럴 파크에서 굳이 선물을 나눠줬을까요? 뭐 명동이라던가 종로라던가 강남이라던가 뭐 이런 쪽에 가서 직장인들에게 나눠주고 뭐 그러지 않았을까요? 그러면 더 회자가 됐을 겁니다. 직장인들은 영웅님을 더 많이 알아볼 테니까요. 그리고 대학생들보다 직장인들에게 이런 거 선물 나눠주면 어떻겠습니까? 더 눈이 돌아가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홍대에서 이런 희망을 나눠줬던 것은 그만큼 영웅님과 신정훈 대표님의 이 이면 속엔 힘들었던 히어로의 무명 시절, 그 무명 시절 함께 곁을 지켰던 신정훈 대표님의 속내가 이런 젊은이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런 수십만 원에 호가하는 선물들을 엄청나게 뿌려버린 겁니다. 이거 아마 오늘 영상 나오고 나서 이제 기사가 지금 스타뉴스밖에 올라오지 않았지만 아마 이 기사 내용이 엄청나게 쏟아질 겁니다. 그러면서 알려지겠죠. 야, 임영웅이란 가수가 정말 기부만 통 크게 하는 게 아니라 갑자기 시민들에게 저렇게 통 큰 선물을 뿌리다니 정말 남다르구나. 배포가 크구나. 슈퍼스타가 맞구나. 이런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사실 이거보다 훨씬 저렴한 선물들을 뿌렸어도 그것만으로도 의미 깊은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될 수 있었는데, 야, 이런 선물을 받은 수많은 엠지 세대들이 그래서 트위터나 각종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그 당시에 나 히어로에게 이런 선물 받았다, 이렇게 비싸고 좋은 거 받았다, 그리고 사진도 같이 찍었다. 이런 이야기 하게 된 겁니다. 정말 너무나 놀랍죠? 자, 이런 영웅님의 따뜻한 마음을 이어받는 분들이 바로 누굽니까? 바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영웅시대 분들이죠. 이분들의 활약을 또 말씀 안 드릴 수가 없어요. 영웅시대 창원 경남 웅사랑방 회원님들이요. 경남 적십자 기빙클럽에 동참했다. 콘서트가 성료했고 새해 맞이를 기념하며 성금을 마련했다라고 적혀있습니다. 자, 바로 이분들이에요. 나눔이 희망입니다 라고 적혀있고, 영웅시대 창원 경남 웅사랑방 회원님들이 기부금 전달식을 진행했다라고 합니다. 보니까 기부금이 이백이십삼만 원이나 됩니다. 콘서트 성료 기념 기부라고 되어 있고, 이 경남 영웅시대 분들이 뭐라고 하셨느냐? 임영웅을 좋아하는 마음으로 시작했던 기부가 가수와 팬클럽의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지고 있어 뿌듯하다. 앞으로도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도울 수 있도록 나눔을 실천하겠다. 지금 이 나눔의 마음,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이거랑 똑같죠. 영웅님과 신정훈 대표님이 엠지세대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 이 비싼 금액대의 선물을 턱턱 나눠준 이 마음과 이 영웅시대 분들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일맥상통하지 않냐라는 겁니다. 그러니 가수는 다시 팬들을 위해, 팬들은 다시 가수를 위해, 이 선순환 구조의 선한 영향력이요, 지금 온 도시를 밝혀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이런 김희재님에 대한 이야기와 또 나아가서는 그 앞에 있었던 한정수 배우님의 이야기들까지, 이런 영향력이 끝없이 번져나갈 수 있는 건요, 초심을 잃지 않는 영웅님과 그 곁을 묵묵히 지키며 함께 그 초심을 유지해 나가는 소속사 신정훈 대표님의 이 마음이 찰떡처럼 잘 어울리기 때문이 아닌가. 소속사의 대표님과 가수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 이를 응원하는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영웅시대 분들, 소천사님들 마음이 어디 가겠습니까? 당연히 찰떡처럼 똑같겠죠. 정말 이 연말 연시가 너무나 따뜻해서 땀이 날 지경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 영상은 수호씨가 저녁 식사를 하고 조금 늦은 시각에 업로드할 예정입니다만 그만큼 가슴 뛰고 신나는 소식 들고 돌아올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님의 스밍 활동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